베이스볼. 이천십구 년 시즌서부터는 새로운 공인구가 kbo 리그에 투입이 됩니다. 타고투저, 타고투저, 타고투저. 그동안 타자들의 화끈한 공격력이 돋보였던 kbo 리그였는데, 자, 새로 도입되는 공인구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다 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daniel kim입니다. 뭐 야구는 결국에 공놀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이천십구 년 시즌서부터는 그 공이 바뀝니다. 일 밀리미터 커졌고요, 일 그램 무거워졌다라고 합니다. 제가 새로운 공인구와 작년 시즌의 공인구를 직접 한번 확인해 봤는데 실밥에는 분명히 변화가 느끼긴 합니다만은 더 커졌다, 더 무거워졌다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나 궁금한 나머지 지금 스프링캠프 현장에서 새로운 공인구로 올 시즌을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십 승 투수에게 새로운 공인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그들은 새 공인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나는 전혀 커진 것을 느끼지 못하겠어. 일단 경기에서 타구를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 그런데 나는 솔직히 공인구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타자들이 사용하는 배트가 문제라고 생각을 했어. 자, A 선수 같은 경우에는 공의 차이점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고 오히려 공인구의 문제가 아니라 타자들이 사용하는 배트가 문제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타자들이 불법적인 배트를 사용한다라는 뜻은 아니고요. 배트 무게, 길이, 그리고 배트의 반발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자, 일단 정답은 우리가 알 수는 없긴 합니다만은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작년 시즌 십 승 이상을 거뒀던 A 선수는 새로운 공인구의 차이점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선수 B 선수는 뭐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새로운 공인구로 불펜 몇 번 던져봤는데 전혀 다른 점을 느끼지 못하겠어. 작년과 뭐가 달라진 거지? 그런데 아직 경기에서는 던져보지 못했기 때문에 배트와 컨택가 된 타구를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아직까지는 전혀 차이점을 느끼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 A 선수와 마찬가지로 B 선수 또한 일단 불펜에서 타자 없이 공을 던질 때는 차이점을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case by case겠죠? 어떤 선수들은 민감하기 때문에 공에 대한 차이점 느낄 수가 있고요. 하지만 제가 확인했던 이 두 선수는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작년 시즌 십 승 이상씩 한 투수들입니다. A 선수와 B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또 이 두 선수가 한 얘기가 있죠. 타자와 아직 상대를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손에서는 거의 차이점을 느끼지 못하고 있지만은 컨택가 됐을 때 타구의 비거리 이 부분만큼은 시범 경기 또는 정규 시즌에 들어가 봐야지 한다. 자, 일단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염경엽 감독 같은 경우에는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홈런과 장타가 약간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한다라는 그러한 결과가 나왔다고 하죠. 자, 이천십구 년 시즌에는 타고투저 계속 이어질 수 있을까요? 시간이 모든 것을 말해주겠죠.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디케이티비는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